우리 옆에 계신 분들, 앞에 계신 분들 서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랑해 주시고 또 축복해 주십시오. 음. 요즘에 어, 여러분 아는 것처럼 저희 집에 집사람도 없고 아이들도 없다 보니까 어, 나 혼자 있다가 아프면 어떡하지? 어, 이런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건강 관리에 조금 더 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요가로 스트레칭을 하고 아침마다 저기 테니스장 나가가지고 한 시간씩 어, 뛰고 운동을 하고 돌아옵니다. 먹는 것도 잘 먹어야지 해서 억지로라도 몸에 좋은 것 같은 거는 먹으려고 합니다. 음, 사실 좀 그 뱃살이 이렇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요걸 좀 빼려고, 요것만 빼면은 제법 멋있을 것 같아서 어, 그래서 저녁밥을 과일하고 야채를 이렇게 음, 간단하게 먹고 자면 편할 것 같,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할, 계속 할까 했는데 혹시 체력이 떨어지면 어떡하지? <laughs> 어, 그러다 내가 탁 쓰러지면 어떡하지? 어, 그래서 그렇게 못하겠더라고요. 어, 사실 우리가 몸을 건강하게 하는데 운동하는 것도 중요하고 먹는 것도 사실 중요해요. 그런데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보이지 않는 그 중요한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면역력을 키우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그 댕기열로 입원할 때 보니까 혈소판의 적혈구가 적어도 한 십만 개 정도는 있어야 된대요. 근데 제가 그때는 뭐 이만 오천 막 이렇게 쭉 밑으로 다 떨어져 있었는데 그렇게 떨어지면 실, 핏, 실핏줄, 실핏줄들이 몸에 있는 피부에 있는 실핏줄들이 막 터지고 어, 혀가 확 굳어가지고 이렇게 밥을 먹어도 마치 모래 씹는 것 같이 음, 그렇게 느껴져요. 어, 계속 잠만 오게 되어져요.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뭐였냐면 음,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사실 치료약이 없다는 거예요. 혈소판 수치를 높여야 되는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음식을 잘 먹는다고 그게 좋아지는 게 아니고 우리가 건강, 뭐 운동을 한다고 그게 높아지는 게 아니고 내가 분명히 며칠 전에 열심히 운동을 했는데 내 안에 면역력이 떨어져 있으니까 댕기 모기가 탁 물어버리면 그냥 금방 하루아침에 병원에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더라는 거예요. 교회도 비슷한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것에 사람이 많으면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것 같아요. 또 그 교회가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서 막 분주하게 사람들이 막 움직이고 막 하는 것 같으면 교회가 활기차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사람이 많다고 해서 그 교회가 건강한 게 아니고 프로그램이 이것저것 많다고 해서 건강한 것이 아니라 교회가 건강하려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않지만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것. 다시 말하면 교회의 혈소판이 많아지는, 혈소판 안에 적혈구가 많아지는 그런 뭔가가 있어야 된다. 교회의 혈소판이 뭐냐면 바로 말씀이에요. 말씀으로 배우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면역력을 키워가고 그것이 교회의 성도들을 건강하게 만들어가는 거예요. 감사한 건 요즘 우리가 매일매일 큐티를 하면서 아침 묵상을 하면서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읽으려고 하고 말씀으로 살려고 하고 말씀으로 기도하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이 시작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 교회의 면역력을 증강시키는데 아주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또 감사한 건 올해 초부터 말씀 한 권씩 한 권씩 서론 시리즈를 준비하면서 말씀을 읽으려고 하시는 분들, 통독을 한번 해야겠다고 하시는 분들, 서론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좀 도울 수 있는 그런 설교가 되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들은 내가 이 서론 시리즈만 듣는 것 가지고는 좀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 어? 성경이 읽혀지네라고 하는 그, 그런 책들을 도움을 받아가지고 좀 미리 이렇게 보면서 읽, 통독을 시작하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또 어, 매주 이렇게 설교한 거를 요즘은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다시 그 말씀을 보려고 할 때, 아, 오늘 히브리서를 보려고 하는데, 아, 히브리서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다시 한번 이렇게 들을 수 있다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조그마한 기대를 가지고 말씀을 준비해요. 내가 성경이 없어서 어, 내가 어, 성경 통독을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 말씀하세요. 우리 한 후원자님이 한국에서 오십 권의 성경책을 보내주셔가지고 지금 그걸 가지고 얼마든지 드릴 수가 있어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몸에 유익한 것을 많이 먹기도 하고 운동도 하지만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중요한 것이 우리 몸에 있는 면역력, 혈소판을 높여야 되는 것처럼 신앙생활 하는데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신앙의 면역력을, 신앙의 힘을 길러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으로 양육되어져 가고 그 말씀으로 세워져 가야 돼요. 오늘 히브리서의 서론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말씀의 시작도 어떻게 하고 있느냐면 일 절, 일 장 일 절에 보시면 옛적에 선지자를 통하여 여러 부분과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로 시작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그 말씀으로 하나님을 보여주셨고 그 말씀을 우리가 읽음을 통해서 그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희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하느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 너희 조상들에게 하-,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들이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을 보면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여주시고 말씀을 우리들에게, 에, 하나님을 증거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신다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인격적으로. 그 하나님의 말씀의 최종적인 하나님이 인격으로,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그 최종적인 것이 어떤 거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이것이 바로 그 최종적인 인격적으로 우리를 대하시는 거예요. 하늘에 계셨던 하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인간의 모습으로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인격으로 보여주시고 인격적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셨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히브리서는 옛적에 선지자를 통해서 여러 부분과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마지막 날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그동안 이야기했던, 그동안 내가 보여줬던, 내가 선지자들에게, 내가 너희들 조상들에게 이야기했던 그 모든 걸 이제는 내가 이 예수 통해서 내가 너희에게 모든 걸 최종적으로 보여주겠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히브리서는 누가 썼는지 알 수 없어요. 어떤 분들은 바울이 썼을 거라 이렇게 추정도 하지만 다른 바울 서신들처럼 나 바울이 이렇게 편지하노라 이렇게 이런 표현이 있지 않아요. 그리고 바울의 그 편지를 쓰는 그 문체나 이런 것들이 자세히 보면 문체가 다르대요. 그런데 우리가 누가 히브리서를 썼는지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히브리서를 누구에게 썼느냐예요. 누가 썼느냐도 중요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누구에게 썼느냐예요. 이 히브리서는 유대인들, 특별히 유대인에서 그리스도로 개종한 사람들에게 히브리서 말씀을 편지를 보내주셨어요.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말씀을 주고자 하는 대상은 히브리 기독교인들이라는 거예요. 태초부터 조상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예수님으로 오셨다는 것을 유대인 크리스찬들은 믿고 있어요. 그런데 다른 유대인들이 뭐라고 하냐면 그 예수는 그냥 일종의 선지자 중에 한 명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예수를 따르고 예수를 믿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셨던 구약의 율법은 변할 수 없어. 그 율, 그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어. 이거를 유대인들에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계속 유대인들이 자꾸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지만 단지 그 유다 지파의 한 사람에 불과해. 이것이 유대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말씀이 기록된 연대가 에이디 한 육십사 년 정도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네로가 기독교를 박해하기 직전이에요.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해요. 어떤 박해를 하냐면 유대인들이 예배, 매주 예배에 모여서 성찬식을 거행해요. 포도주와 떡으로 예수님의 살과 몸을 기념하면서 성찬식을 해요. 근데 멀리서 그걸 보는 유대인들은 그것을 마치 어린 아기를 잡아다가 그 아이의 피를 먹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어, 유대인들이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향해서 저 사람들은 어, 살인하는 사람들이고 저 사람들은 아기를 먹는, 피를 먹는 집단들이다, 이렇게 소문을 내면서 사람들이 혐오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을 잡아다가 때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하는 그런 일들이 계속 반복되니까 두려워하던 유대인들이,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아, 나는 그렇게 박해받느니 그냥 다시 유대교로 돌아갈 거야, 재개종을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좀 생겨나고 있었던 거예요. 이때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최고시다, 이것을 이 히브리서 통해서 말씀하려고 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흠모하던, 우리 일 장 사 절부터 보면 너희들이 흠모하던 그 천사보다도 예수님은 더 귀하신 분이고 더 크신 분이라는 것을 사람들에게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삼 장부터 보시면 너희들이 최고로 여기고 있는 그 믿음의 조상 중에 그 모세와 같은 사람도 이 예수님에 비하면 보잘것없는 존재다. 예수님이 이 모세보다도 더 크신 분이시다. 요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오 장부터 보시면 예수님이 아론의 서열과 법을 따르는 제사장이 아닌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는 제사장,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아론보다도 높으신 분이시고, 예수님은, 아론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구약의 제사장이었어요. 제사장은 제물을 가져다가 그 제물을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하는 그런 제사장, 그런 일을 하는 게 제사장이에요. 구약의 제사 전통은 대속제물이에요. 소를 잡아다가 양을 잡아다 비둘기를 잡아다가 내가 죄를 지었으면 대신 내 죄를 여기에다 전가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았다는 이 말씀은 뭐냐면, 예수님은 자기가 제물이 되셔서 자기의 피를 흘리심을 통해서 그 제사장의 그 최고의 것을 감당하셨다고 하는 거예요.
어떤 제물을 가지고 그 제물의 내 죄를 대속시키는, 전가시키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 최고의 제사장이신 예수님은 자기 자신의 몸을 들여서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해서 죽으시는 그런 제사장의 최고의 역할을 하셨던 분이 예수님이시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쫓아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님이시다라고 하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고 십일 장부터는 우리가 믿음장이라고 하잖아요. 거기에는 믿음의 조상들이 나와요. 아벨, 에녹, 노아, 우리가 그동안 들어봤을 만한 그 믿음의 대단한 사람들의 이름들이 쭉 나와요. 그래서 이런 믿음, 이런 믿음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런 믿음의 조상들보다도 크신 이가 누구시냐? 바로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히브리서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는 유대고, 유대교 당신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천사보다도, 그 선지자들보다도, 그 율법보다도 더 크신 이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이것을 유대교에게 설명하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리는 유대의 크리스찬들에게 예수님은 최고시고 예수님은 최고 높으신 분이다. 이것을 흔들림 없이 지켜나가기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의, 히브리서의 핵심은 예수님이 최고시다. 그리고 예수님만 높여라 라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높아지려면, 예수님이 높아지려면 여러분, 내가 낮아져야 돼요. 예수님이 대제사장, 최고의 대제사장이 되셨던 것처럼 자기 자신의 몸을 들여서 최고의 희생 제물이 되셨던 것처럼 내가 죽을 때, 내가 희생 제물로 쓰여질 때, 그때 예수님은 높아지는 줄로 믿으시기 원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예수와 함께 못 박혀져야 돼요. 내 자아가, 내 자아가 십자가와 함께 못 박혔을 때, 그때 비로소 예수님이 증거되어져요. 예수님 높여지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사는 것이니라.
저는 목회를 하면서 최고 설교 잘하는 목사가 됐으면 좋겠다, 늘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설교에 대한 욕심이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떨 때 내가 보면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내 논리를 설명하려고 하고, 어떨 때 보면 세상 이론을 소개하고 내 지식을 자랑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설교자로서 내가 할 일은 예수님과 성도들을 말씀을 통해서 연결시키는 건데 그 자리에 내가 서려고 그래요. 나는 그냥 연결자예요. 예수를 통해서 설교를 듣는 분들이, 설교를 통해서 말씀을 듣는 분들이 예수님을 알게 하는 것, 이것이 설교자의 최고의 목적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그 욕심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나는 그저 주님의 종이에요. 나는 그저 없습니다로 가지고 내가 말씀을 전할 때 거기에 예수님이 살아나시고 그 예수님이 성도들을 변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설교자가 고민하는 게 그거예요. 설교를 하는데 왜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냐? 그 안에 예수님이 들어가지 않고 내가 들어가 있어 말씀을 전하다 보면 변하지 않아요. 내가 할 일은 예수님 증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 성도들이 귀가 열리기 시작하면 예수님을 통해서 삶이 변화되어지고 인생이 변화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 내 자아가 죽으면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만 높아지는 것을 믿으시기 원합니다. 내가 없어지고 내 자아가 죽으면 그곳에는 예수님이 드러나요. 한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그 밀알은 어떻게 돼요? 그냥 그대로 있어요. 그러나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그랬어요. 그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이에요.
내가 죽으면 많은 열매가 맺혀져요. 가정에서 내가 아빠인데, 내가 엄마인데, 내가 가장인데, 우리는 내 자아를 죽이지 못하고 나를 드러내려고 그래요. 나를 높이려고 그래요. 내 권위를 세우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면 내가 죽지 못하니까 가장 가까운 가족이니까 말도 함부로 할 수 있고 더 쉽게 화를 낼 수도 있고, 자아가 안 죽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 나를 못 박지 못하고 내 자아가 죽지 않으니까 자꾸 나를 드러내려고 그래요. 그러나 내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고 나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내 자아를 죽여가면 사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가족들이 나를, 애들이 나를 어, 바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나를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무시하는 거 아니야? 그런데 그들이 나를 통해서 예수님을 보고 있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드러나요. 나를 통해서 나도 예수님을 믿어야지. 생명의 열매가 맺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의 성도로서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때라도 내가 화를 내지 않아야지. 성내지 않아야지. 내가 내 이익만 추구하고 내 혈기를 내지 않아야지. 우리가 이런 내 자아를 죽이는 연습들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사람들이 내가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 사람 좀 바보 아니야? 이렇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내가 죽으면 거기에는 예수님이 드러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드러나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을 알 수 있어요? 저 사람 바보야. 아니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어? 나는 바보지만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내 자아를 예수의 십자가에 못 박고 나를 죽여가니까 내가 죽으니까 예수님이 드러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결국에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나도 예수 믿어야지. 나도 저렇게 살고 싶어. 그러면 여러분, 한 밑단이 땅에 떨어져서 죽으니까 많은 열매를 맺혀내고 있다는 거예요. 나는 바보여도 좋아요. 내가 죽으면 여러분 예수님이 드러나요. 예수님이 높아져요. 그러면 구원의 열매를 많이 맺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원합니다. 이번에 저희 직원들하고 카페 직원들하고 이번 주 금요일날 토요일날 저는 일박 이일로 안드라프라데시 그 직원들 집이 있는 곳으로 가려고 해요. 처음에 같이 가려고 하니까 같이 가서 같이 먹고 같이 자고 같이 이동하고 이게 좀 걱정되더라고요. 걱정스럽고, 그래 너희들 가라, 나는 그냥 문 닫고 집에 그냥 쉬련다, 그런 생각을 갖고 몇 번 같이 갈라, 갈래요 갈래요 물어보는데 아직 결정 못했다고 결정 못했다고 사실 그렇게 몇 주를 그렇게 버텼어요. 근데 제 마음속에 너를 죽여야지 하는 마음이 자꾸 들어요. 너를 죽여야 예수님이 드러나는 거예요. 선교사로서 그래 선교지 가는 마음으로 가자. 가서 그 가족들, 아, 아이들 가족들 만나고 그 출석하는 교회 가서 그 교인들 만나고 목사님 만나면서 그래 선교지 다녀오는 마음으로 가자. 그렇게 나를 조금 죽여볼까? 그래 나를 내 자아를 좀 죽이자 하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가겠다고 그 마음 가지고 가겠다고 하니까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요. 내가 망가지고 내가 좀 불편해지고 심지어 내가 죽어서라도 한 생명을 예수님 앞에 오게 할 수 있다고만 한다면 그것이 여러분 우리의 가장 큰 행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원합니다. 내가 내 자아를, 나는 이런 사람인데 이게 아니라 내 자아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함께 내가 못 박아 나갈 때 그때 나는 죽고 나는 바보스럽다고 사람들에게 이야기 들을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그때 예수님이 드러나고 그때 예수님이 높아지는 줄 믿으시기 원합니다.
히브리서의 말씀, 예수님은요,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 어떤 것보다도, 천사보다도, 율법보다도, 선지자들보다도, 믿음의 조상들보다도 더 귀한 분이시니 너희들이 예수의 말씀대로, 예수의 뜻대로 예수를 잘 믿으면 너희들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너희들의 자아를 죽여나가면 거기서 예수님이 드러나고 예수님이 커지고 예수님이 너희들을 살려나가고 그로 인해서 많은 생명을 맺게 할 것이다. 이 믿음으로 여러분 한 주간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 예수님을 높이기 원합니다. 예수님을 드러내기 원합니다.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내가 낮아지고 심지어 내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주님, 주님을 높이게 하시고 주님을 드러내게 하시고 내 자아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서 생명을 살려내고 구원의 열매들을 맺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 온전히 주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사오니 주님, 나를 죽여주시고 주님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